활용하기 한번 할 거예요. 학습 활동을 위한 자료입니다. 쓰다 삼이 있고 쓰다 육이 있죠. 쓰다 삼과 쓰다 육은 요런 걸 뭐라고 해요? 표제어라고 합니다. 표제어가 개별적으로 나타나 있다라는 건 쓰다 삼과 쓰다 육은 무슨 관계야? 동음이의어야. 다음 옆에 동이라고 해서 동사라고 하는 품사를 나타내고요. 어떤 일을 하는데 쓰는 재료나 도구, 수단을 이용하다라는 뜻으로 쓰기 위해서 뭐 부사어와 목적어가 필요한 몇 자릿수 서술어? 주어는 늘 있어야 되는 거니까 세 자릿수 서술어다. 다음 요 표시는 예문 표시고요. 근데 쓰다 삼은 일 번이라는 뜻도 있고 이 번이라는 뜻도 있지. 쓰다 육도 일, 이 뜻이 여러 개가 있죠. 뜻이 여러 개가 있다. 쓰다 삼은 뭐다? 의미가 여러 개인 다의어다. 이러한 정보를 얻어낼 수가 있다. 일 번 쓰다 삼의 이의 일, 삼의 이의 일 요거 다른 사람에게 베풀거나 내다. 그는 들려오는 소문에 신경을 썼다. 신경을 쓰는데 이 신경이 다른 사람에게 베풀거나 내는 거야? 아니지. 정답은 일 번. 그러면 고쳐야지. 들려오는 소문에 신경을 썼다. 이거는 어디예요? 요거지. 어떤 일에 마음이나 관심을 기울이다. 그러면 쓰다 삼의 이의 이지. 삼의 이의 이지. 요렇게 고쳐 놓으셔야 되겠네. 다음 쓰다 삼의 일의 일과 쓰다 삼의 이는 문형 정보와 용례로 보아 목적어와 써야 합니다. 삼의 일 어딨어? 여기 있네. 목적어 필요하죠. 다음 삼의 이 여기에서도 을 목적어 필요하죠. 이 번 맞는 말이지. 삼 번 쓰다 삼과 쓰다 육은 별개의 표제어니까 동음이의 관계다. 맞지. 쓰다 삼과 쓰다 육은 각각의 표제어 하나에 여러 뜻이 있다. 다의어다. 맞죠. 쓰다 육은 쓰다 삼과 달리 성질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말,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뭐? 형용사. 쓰다 육 형용사인가요? 그러네요. 형용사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정답은 일 번. 다음 페이지.
관형어와 부사어는 다른 말을 수식하는 문장 성분이다. 관형어는 체언을 수식하고 부사어는 주로 용언을 수식합니다. 관형어나 부사어가 실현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거야. 누군가가 관형어의 기능을 합니다. 누군가가 부사어의 기능을 할 수 있습니다. 저 바다로 어서 떠나자. 저는 관형어죠. 어서 떠나자 부사어지. 아, 쌤, 관형어랑 부사어 구분하는 거 말씀해 주셔야죠. 관형어는 해석을 할 때 어떤, 어느 이런 말에 해당하는 말이고, 부사어는 어떻게, 얼마나 요거에 해당하는 말입니다. 물론 어떻게, 얼마나 이외에 시간, 장소, 방향, 도구, 수단, 자격, 기타 등등 이러한 걸 나타내는 것들 전부 다 부사어지. 찬 공기가 따뜻하게 변했다. 찬 공기 관형어죠. 따뜻하게 변했어. 어떻게 변했어? 따뜻하게 부사어지. 민지의 동생이 어느 동생, 어떤 동생, 민지의 동생 관형어. 학교에 갔어. 장소를 나타내는 말이죠. 부사어입니다. 일 번. 저 어서처럼 관형사와 부사가 그 자체로 관형어와 부사어로 쓰일 수 있습니다. 나의 찬 따뜻하게처럼 용언의 어간의 전성어미가 결합해도 관형어나 부사어가 됩니다. 민지의 학교에처럼 체언의 격조사가 결합해서 쓰일 수도 있습니다. 관형어와 부사어는 문장에서 필수 성분이 아니므로 필수 성분이 아니다. 그럼 또 옆에다 써야 되겠지. 뭐 관형어와 부사어는 필수 성분이 아니라 부속 성분이다. 일반적으로 생략이 가능합니다. 다만 의존명사를 수식하는 관형어나 의존명사에는 뭐 있어요? 것, 수, 이, 것, 수, 만큼, 뭐뭐 하는 대로, 지, 차, 중, 대 이러한 애들 의존명사입니다. 아마 졸업하실 때까지 웬만하면 요 안에서 해결이 될 거예요. 물론 의존명사 얘네들 플러스 누구? 단위를 나타내는 단위명사 있죠. 얘네들도 의존명사에 해당한다.
서술어가 필수적으로 요구하는 부사어는 생략할 수가 없다. 관형어와 부사어는 여러 개를 겹쳐서 사용할 수 있다. 일단 끊어. 이제부터는 중세국어 이야기 할 건데 현대국어만 가지고도 풀 수 있는 문제들이 있어야 할 거다. 십이, 십삼 번 중에 십삼 번 문제죠. 살펴봅시다. 십삼 번. <clears throat> 기역 니은에 해당되는 것. 의존명사를 수여, 수식합니까? 작은 것. 의존명사 수식하죠. 일단 오케이. 그 집은, 집은 의존명사 아니야. 책 한 권, 단위명사죠. 의존명사야. 나라의 보배다. 보배 의존명사 아니야. 노력한 만큼, 오케이, 의존명사야. 그래서 일단 사 번, 이 번 지워놓고 시작할 수 있지. 다음에 니은 부사어인데 생략 안 되는 거 찾으라는 거지. 내가 그 회의를 주재하였다. 되나? 되지. 회장으로서 꼭 필요해? 없어도 돼. 어, 그러니까 얘 생략할 수 있어. 탈락. 이 그림은 가짜인데도 똑같다. 아오, 진짜와 얘 꼭 필요해. 강아지들이 뛰논다. 돼. 생략할 수 있어. 이삿짐을 가지런히 놓았다. 놓다는요, 바닥에 얘 꼭 필요해. 나는 꽃꽂이를 삼았다. 취미로. 얘 꼭 필요해. 정답은 오 번. 이제 옆으로 넘어오셔서 여러분들 오늘 처음 듣게 될 얘기 그래도 한번 들어는 봅시다. 우리 방학 기간 동안에 중세국어 엄청 할 거예요. 이렇게 이제 오늘까지 살살살살 모의고사 하고 다음 주부터 모의고사 반, 중세국어 반 수업 시간을 그렇게 끌어갈 거예요. 장담컨대 중세국어가 여러분들 이 학기 중간 혹은 기말고사 시험 점수의 절반을 해결해 줄 거다 라는 것들. 중세국어의 관형어와 부사어도 현대국어와 유사, 전반적으로 유사한 양상을 보였으나 격조사가 쓰일 때 차이를 보여줍니다. 관형격 조사의 경우 현대국어에 있어서의 관형격 조사는 뭐밖에 없어? 의 하나밖에 없어. 현대국어에선. 사람이나 동물과 같은 유정체언 중 높임의 대상이 아닌 것과 결합할 때는 애의, 그리고 무정체언이나 높임과 개, 어, 대상과 결합되는 유정체언과 결합할 때는 시옷의 형태가 쓰였습니다. 말 겁나 복잡하게 해놨네. 밑에다가 쓸 거예요. 중세의 관형격 조사, 중세의 관형격 조사.
는 뭐가 있냐? 에, 의, 시옷 요렇게 계열이 있다. 일단 크게 나눌 수가 있어. 에, 의는 언제 쓰인대? 사람이나 동물과 같은 유정체언 중 높임의 대상이 아닌 것. 그러면 밑에다가 요렇게 써볼까요? 유정명사 뒤에. 그리고 아래로 화살표. 높임의 대상이 아닌 유정명사. 그러면 시옷은요, 무정명사겠지. 다음 유정명사 중에서 어? 유정명사 중에서 높임의 대상인 것. 요렇게 구별을 한다. 다음 에, 의는 또 어떻게 결합하냐? 앞에 양성 모음이 오면 에, 음성 모음이 오면 의를 결합한다. 그러면 또 질문하셔야지. 양성 모음은 뭐고 음성 모음은 뭔데요? 양성 모음과 음성 모음에 대해서 구분을 할 건데, 음성 모음에 대해서 구분을 할 건데, 토끼가 깡총깡총 뛰어가, 옆에 토끼 하나는 껑충껑충 뛰어가. 누가 덩치가 크고 좀 살쪄 있어? 그렇지. 크고 무거운 느낌을 주면 음성 모음, 밝고 가볍고 경쾌한 느낌을 주면 양성 모음. 그런 애들이 뭐가 있냐? 아래 아, 아, 오 이런 애들이 그렇다. 음성 모음은 으, 껑충 껑충, 어, 우 이런 애들이 있다. 너 지금 눈 풀리고 있어. 어, 눈에 초점 맞춰. 이렇게. 됐을까요? 자, 그러니까 여기 양성 모음이 오면 에, 음성 모음이 오면 의 씁니다. 다음 부사격 조사의 경우 결합하는 체언의 끝음절 모음이 양성이면 에, 음성이면 에, 이나 반모음 이면 예가 쓰였는데 특정 체언 뒤에서는 에, 의가 쓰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면 또 옆으로 여러분들 살살살살 오셔서 요렇게 쓰셔야 되겠네. 중세의 부사격 조사. 뭐 쓴다고? 에, 어이에 에, 예, 간혹 에나 의 이렇게 쓰고, 앞에 양성 모음이면 에, 음성 모음이면 에, 이나 반모음 이, 그러니까 이야, 여, 요, 유가 오면 예 라고 하시면 된다. 됐을까요? 학교, 여기 칠판 보세요. 학교에 우유에, 우유에 독을 탔음. 됐을까? 집에, 너의, 나의, 어로 끝나는 뭐 있나? 광장에, 들판에, 씨, 왜, 이거 아래에, 분수에, thank you. 폭포에, 계곡에, 바다에, 아이씨. 장소는 왜 이렇게 양성이 많은가? 아무튼 요 정도 <laughs> 확인해 놓으시면 됩니다. 너의 내장에, 아이씨, 다 이러네. 아무튼 그렇다. 밑으로 내려가죠. 뿌리 깊은 남간 바람에 아니 밀세. 뿌리가 깊은 나무는 바람에 아니 흔들림으로. 중세국어가 나오면 무조건 여기 굵은 글씨 물어보는 거니까 그거에 해당되는 거 찾아서 밑줄 그으면 돼. 바람에. 원의 집에, 원의 집에, 저 붙였, 부처의 이렇게 확인해 놓으시면 됩니다. 됐을까? 밑에 보면 깊은이 나무를 꾸며주는 관형어의 역할을 하고 있죠? 깊은은 뭘까? 깊다에 은이라고 하는 어미가 붙은 거지. 깊다라는 형용사의 어간에 은이라고 하는 관형사형 전성어미가 붙은 거죠. 일 번. 깊은을 보니 현대국어와 같이 용언의 어간 깊, 전성어미 은, 이 결합한 형태의 관형어가 사용되었음. 괜찮지. 이 번. 바람에는요, 요렇게 만들어진 단어입니다. 바람 더하기 에, 바람에, 바람 때문에 부사격 조사네. 바람에를 봤더니 현대국어와 달리 끝음절 모음이 양성 모음인 체언과 결합할 때 바람, 아래 아 양성이잖아요. 그래서 부사격 조사 에가 사용되었습니다. 맞지? 다음 아니 흔들림으로, 어, 아니도 있었네. 아니 흔들림으로, 흔들리다라는 동사를 꾸며주는 부사어네. 아니를 보니 현대국어와 마찬가지로 부사 자체가 부사어로 쓰였습니다. 그렇지. 아니는 부사지. 다음 사 번 원의 집이 가서, 얘 볼게요. 여기에서의 요 의는 뭐예요? 관형격 조사지.
집의 가서, 집에 가서, 이 애는 정체가 뭐야? 부사격 조사지. 집의 부사격 조사야. 그러니까 아, 집의, 집 더하기 의라고 되어 있는데 어머, 요 의가 앞에서는 관형격 조사, 뒤에서는 부사격 조사 이렇게 쓰여져 있는 거네. 원의 집의를 보니 국어와 마찬가지로 관형어가 여러 개 겹쳐서 사용됐음. 거짓말하지 마. 앞에 원의는 관형어고 뒤에 집의는 부사어인데요. 그러니까 사 번 틀린 얘기지. 붙였, 부처의. 그러면 이거겠네. 붙여 더하기 시옷이 쓰인 거네. 왜 시옷을 썼을까? 부처는 유정명사, 살아있으면서 높임의 대상이니까 시옷 쓴 거지. 붙였을 보니 현대국어와 달리 높임의 대상이 되는 유정체언과 결합할 때에는 관형격 조사 시옷이 사용됐음을 알게 되는군. 완전 맞는 말이지. 틀린 건 사 번. 됐을까요? 옆 페이지 넘어갈게요. 여러분들 국외음화 엄청 잘 알고 있죠? 국외음화에 대해서 여러분들 아는 대로 정리하면 드트가 이를 만나면 디티가 되어야 하는데 이게 지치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 자, 근데 여러분들 주의할 게 있죠. 요 이 뭐예요? 형식 형태소여야 해요. 형식 형태소여야 합니다. 형식 형태소가 아니면 국외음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국외음화는 드트가 이나 반모음 이로 시작되는 형식 형태소와 만나 즈츠로 발음되는 현상입니다. 끝인사 같은 경우에는 국외음화가 안 일어나. 왜? 여기 보면 트로 끝나고 이를 만났지만 인사가 형식 형태소가 아니라 실질 형태소니까. 형식 형태소가 아니라 실질 형태소니까. 끝인사에서는 끝의 받침 트가 이로 시작하는 무엇이 오기 때문에 실질 형태소가 오기 때문에 끝인사로 발음이 된다. 곧 이, 곧 이어. 디귿, 디귿으로 끝났는데 여기에서의 이는 형식 형태소고 뒤에 이어는 있다, continue 뜻이 있죠. 실질 형태소죠. 그러니까 앞에는 국외음화 일어나지만 뒤에는 국외음화 안 일어나지. 그래서 앞에 거는 국외 음화가 일어나니까 고디, 고지.
곧이어에서의 이어는 뜻이 있는 부사입니다. 그래서 곧이어는 연음을 해서 곧이어 이렇게 오겠지. 정답은 삼 번. 괜찮을까? 언제나 그렇듯 국외음화에서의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뒤에 오는 요 이가 형식 형태소라는 거다. 물론 요즘은 또 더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국외음화는 여러분들 요거 하나만 쓰고 쉬었다 할 거예요. 국외음화는 자음과 모음이 만났을 때 벌어지는 음운 변동 현상이다. 다음 국외음화 현상이 일어나면 드가 즈, 트가 츠로 조음 방법이 바뀌고 조음 방법이 바뀌고 and 조음 위치도 바뀐다 라는 것들 요거 잘 기억해 둡시다. 그렇지 않은 애들도 있나요? 있지. 비음화나 유음화는 조음 방법은 바뀌는데 위치는 바뀌지 않거든. 그런 것들을 좀 주의해 두라 라는 것들. 일단 정지.